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분석 채널 벳몬스터입니다. 정확한 경기 분석으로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 적중의 기쁨을 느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최신 분석글을 즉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월 십이일 UEFA 네이션스리그 폴란드 대 이탈리아. 피파 랭킹 십구 위 폴란드는 홈에서 상당히 강하며 포르투갈, 이탈리아 상대로도 공격적인 축구를 시도하여 박빙의 승부를 이끌어낸 적이 있다. 이번 스쿼드 구성은 피슈첵 등 삼십 대 노장 선수들의 자리를 이십 대 초반의 젊은 피로 바꿨고 레반도프스키를 비롯한 대다수의 핵심 자원이 소집됐다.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은 중원의 핵심 자원 지엘린스키가 결장하여 경기 조율 및 삼선 경쟁력이 떨어진 것은 우려스럽다. 피파 랭킹 십이 위 이탈리아는 황금세대라는 평을 받으며 과거 축구 강국으로서의 명성을 되찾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스쿼드 구성에 있어 어린 선수들을 대거 선발하였으며 기존 주요 자원들과 경쟁구도 형식으로 최상의 엔트리를 짜기 위해 테스트를 거듭하고 있다. 최근 보여준 경기력을 보면 수비부터 미드필드 라인까지 합격점을 받고 있으나 공격에서의 한방 즉 팀을 이끌어갈 리더의 무게가 떨어진다는 것이 아쉬운 부분. 서른여섯 경기에서 칠 득점을 기록한 인시네와 스물네 경기 사 득점의 베르나르데스키의 결장이 이런 문제점을 더욱 부각시킬 전망이다. 최근 양팀 간 맞대결 전적은 이 승 일 무 일 패로 이탈리아가 앞서고 있으며 이탈리아의 최근 원정 성적은 오전 전승, 폴란드 역시 홈에서 오전 사 승 일 무를 기록 중이다. 중원의 핵심 자원 지엘린스키의 결장으로 인해 이탈리아가 미드필드 라인에서 우위를 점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것이 경기를 유리하게 이끄는 결정적 요인이 될 수도 있다. 하지만 폴란드 역시 확실한 한방 레반도프스키를 비롯하여 무시 못할 전력임은 틀림없다. 플러스 일 점 영 기준 폴란드 사이드를 바탕으로 의외로 많은 골이 나올 수도 있어 이 점 오 기준 오버에 베팅할 것을 추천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문의는 카톡, 벳몬스터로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